자, 이십삼 년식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최고급 등급, 신차 가격 사천구백만 원, 추가 옵션은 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 이상에서만 들어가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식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 무려 사천구백만 원가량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인데요. 무려 여섯 가지의 추가 옵션이 달린 차량입니다. 프로젝션 엘이디 헤드램프를 제공하는 스타일 패키지가 달려 있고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후측방 모니터 화면과 around view 카메라를 제공하는 모니터링 팩, 듀얼 선루프, 휴대폰 무선 충전을 제공하는 스마트 커넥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총 여섯 가지의 추가 옵션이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운드, 크레인 사운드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삼 년 육만 킬로미터까지의 일반 부품 보증까지 살아있는 제조사 보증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신차급 컨디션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엔진 미션 사운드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흰색 바디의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제일 윗등급의 차량이고요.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흰색 바디입니다. 자, 흰색 바디는 때가 잘 티나지 않고요. 광택을 돌려도 굉장히 깔끔하게 광택이 나오고요. 자, 세차하시고 나서도 swirl 마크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외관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 광택 작업만 했습니다. 손볼 부분이 없어서 만질 부분은 전혀 없었던 차량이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프로젝션 엘이디 헤드램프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타일 패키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프로젝션 엘이디 헤드램프를 제공하고 있고요. 자, 데이라이트도 쭉 뻗어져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이 년식 이상에서는 신형 기아자동차 로고가 제공됩니다. 기존에 동그랗게 돼 있는 구형 기아자동차 로고는 사라졌고요. 이십이 년식 이상에서는 이 신형 기아자동차 로고가 본네트, 핸들, 뒤에 트렁크 쪽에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이 년식 이전 연식들은 이 기아자동차 마크를 튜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본네트 광택 상태 우수한 상태에 확인되고 있고요.
자, 반대편 라이트도 깨끗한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흰색 차량이기 때문에 swirl 마크도 잘 보이지 않는 광택 상태, 너무 좋은 상태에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릴도 너무 깔끔하고요. 그릴 정중앙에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전방 센서가 확인되고 있고요. 차량 번호는 백육십칠 저의 사오칠일 번 차량입니다. 자, 반자율 주행의 상징인 레이더판 하단에 확인되고 있고요. 자, 센서들도 깔끔하고 범퍼도 너무 깔끔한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 몰딩부에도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십구 인치 휠이 확인되고 있고요. 휠의 기스는 겉에 쪽에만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컨티넨탈 타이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시트는 새들 브라운 색깔의 실내 시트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문만 열어도 화사하다는 느낌을 절로 받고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가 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들 버튼 까짐 현상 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에는 스피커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요. 뒷좌석 auto sliding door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 자, auto sliding door 깔끔하게 개방이 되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한번 살펴보시죠. 운전석 시트 주름 보이지 않고요. 깔끔한 컨디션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혹여라도 문제가 발견됐을 시에는 기아자동차의 일반 부품 보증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왼쪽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의 버튼들과 auto sliding door 개방 버튼이 확인되는데요. 차선 이탈 방지 버튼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하단에는 좌측, 우측 auto sliding door 개방 버튼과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깔끔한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잘 걸렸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삼 년 육만 킬로미터까지는 일반 부품 보증이 가능하고요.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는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부품 보증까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종 전자장비들과 엔진 미션에 하자가 생기면 기아자동차의 무상 제조사 보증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그니처 등급은 기본적으로 전자식 쓰리디 클러스터가 제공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형식의 계기판이죠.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측 깜빡이를 틀었을 때 후측방 모니터 화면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인 모니터링 팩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 화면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핸들 정중앙에는 신형 기아자동차 로고가 확인되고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이 년식 이상에서만 이 신형 로고를 제공합니다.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 하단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확인되고요. 왼쪽에는 에이치디에이 운전자 보조 시스템 on off 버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컨디션 너무 좋고요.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쫀쫀한 신차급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딱 만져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쫀쫀한 신차 컨디션인지 아닌지 딱 만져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넘어와서 듀얼 선루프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자, 듀얼 선루프 앞쪽에 한 개, 뒤쪽에 한 개, 총 두 개여서 듀얼 선루프입니다. 자, 선루프 개방 콘솔 확인이 되고 있고요. 원터치로 모두 잘 여닫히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개방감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오픈된 개방감이 필요하신 분들은 듀얼 선루프가 있는 차량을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상단 콘솔이 확인되는데요. 굉장히 버튼이 많습니다. 기아 Connected 서비스 버튼 확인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십삼 년식에는 빌트인 캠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블랙박스가 필요 없는 빌트인 캠 수동 녹화 버튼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 유리에 불필요한 블랙박스는 없는 상태입니다. 자, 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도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이 분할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모니터링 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화면 제공하고 있고요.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몰딩도 리얼 우드의 몰딩입니다. 이 시그니처 등급에는 리얼 우드의 몰딩을 제공하고요. 감촉도 좋고 관리하기에도 용이한 리얼 우드의 몰딩입니다. 자, 하단에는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확인이 되고 있고요. 터치식 공조기 제어 콘솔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터치 하나로 공조기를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온도는 레버 형식으로 컨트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기청정 모드까지 제공하고 있는 공조기고요. 버튼들도 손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스마트 커넥트 옵션이 달려 있기 때문에 하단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을 위한 무선 충전 패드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콘솔이 너무 깔끔하네요. 역시 신차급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자, 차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카니발 차량 특성상 차량이 너무 커서 자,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하시고 내리거나 탑승하기 굉장히 불편한데 이 스마트 키를 가지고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더라도 차량을 주차하거나 빼실 수 있는 옵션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년식 이상의 카니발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옵션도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이 옵션을 선택한 차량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옵션 값도 상당히 비싼 한 오십만 원가량의 옵션 값입니다. 이 기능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 제공되고요. 하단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확인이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신호대기 중에 브레이크를 밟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인데요.
자, 이 카니발 차량은 차가 되게 크고 무겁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 차량 무게가 운전자한테 다 느껴질 정도로 그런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오토 홀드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자, 신호가 파란색으로 바뀌면 엑셀러레이터만 밟아주면 자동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하단에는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과 전후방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auto stop on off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새들 브라운 색깔이고요. 해지거나 터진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는 신차급 컨디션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등받이도 움직이고 있고요. 자, 등받이 뒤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은 미리 개방을 시켜놨는데요. 칠 인승 차량답게 정말 뒷좌석 공간이 넓습니다. 이 뒷좌석 포지션 모두 뒤로 밀어놓은 상태고요. 자, 이 모든 공간을 이 열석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시트 포지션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이만큼까지 오고요. 시트 포지션을 안쪽으로 밀어내거나 바깥쪽으로 당겨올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트 앞으로 당겼고요. 자, 시트 포지션도 밖으로 밀 수도 있고요. 안쪽으로 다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옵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반대편 좌석은 릴렉스 시트를 작동시켜 놨습니다. 약 사십오 도 각도로 누워지는 릴렉스 시트가 작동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 반대편에 탑승하고 있으면 장거리 주행할 때 정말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좌석 모두 릴렉스 시트 제공하고 있는 칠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칠 인승을 선택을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 착좌했을 때 공간, 발을 뻗어도 남을 정도의 공간이 확인되고 있고요. 제가 쇼다리라서 그런지 공간이 남는 것 같은데요. 자, 성인 남성이 앉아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뒷좌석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총 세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손잡이를 당겨도 되고요. 안쪽에서는 이 스위치를 누르거나 안쪽 손잡이를 당기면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개방되거나 닫힙니다. 칠 인승 시그니처 등급은 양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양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활용 가능하시고요. 반대편 좌석에도 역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달려 있고요. 후석 커튼도 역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후석 커튼 확인이 되고 있고요. 수동식으로 up down 시킬 수 있습니다. 자, 듀얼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자, 바깥으로 한번 <laughs> 빼보겠습니다. 자, 자, 시트 릴렉스 시트가 작동되어 있는데요. 자, 원상 복귀시켜 보겠습니다. 자, 다시 누르면 원터치로 릴렉스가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원 시트 포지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등받이 각도는 이 전동 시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 하나만으로 등받이 각도를 조절시킬 수 있고요. 자, 발판도 나오는데요. 발판도 전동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양좌석에는 시트 포지션을 제외한 등받이, 이 발판, 릴렉스 버튼들이 모두 전동식으로 제공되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다음 시트 삼 열 시트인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트렁크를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uto sliding door 닫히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뒷바퀴 역시 십구 인치 휠이 확인되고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카니발 로고 확인되고요. 기아자동차 신형 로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제공되고요. 트렁크 잘 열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매우 여유롭지 않습니까? 이 이 열 시트를 맨 뒤로 밀은 상태인데도 이 정도 공간을 모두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열 시트는 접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삼 열에도 동승객분이 탑승한다 하시면 요 레바를 제껴서 시트를 올리시면 시트가 올라옵니다. 자, 칠 인승 차량을 선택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차박을 해도 여유로운 공간이 나오는 칠 인승 차량인데요. 이 열 시트를 모두 앞으로 밀고 평탄화 작업을 조금만 하게 되면 이 삼 열에 충분히 성인 남성 둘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칠 인승 차량을 선택하는 이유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트렁크 트림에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차량 확인이 되고 있고요. 카니발 차량 특성상 짐을 험하게 실는 특징이 있는데 차량은 그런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살펴보시고요. 반대편 뒷바퀴에는 스크래치가 살짝 보입니다. 하지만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역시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정상적으로 개방되고 있습니다. 넉넉한 이 열 공간 확보 가능하신 칠 인승 차량이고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를 제공하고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마지막 바퀴에도 살짝 스크래치는 보이고요. 하지만 타이어 tread는 남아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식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신차 가격 무려 사천구백만 원가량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인데요. 저도 이 차량을 탑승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 안 됐지만 저도 이 차량을 운용한 지가 한 한 달 정도 되었는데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칠 인승 차량이고요. 자, 디젤 차량답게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옵션 또한 많은데요. 이십이 년식 이상에서만 제공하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달려 있었습니다. 자, 옵션사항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를 제공하는 스타일, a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 화면을 제공하는 모니터링 팩까지 확인이 됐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 커넥트 옵션까지 달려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빠진 옵션은 아쉽지만 크렐 사운드가 한 가지 빠져있는 차량인데요. 단순 경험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기에 부담도 적으실 것 같고요. 삼 년 육만 킬로미터의 제조사 보증, 일반 부품 보증까지 가능한 제조사 보증과 오 년 십만 킬로미터의 엔진 미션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에 더욱더 부담이 적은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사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